네, 반갑습니다. 주식닥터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내용은 스팩주들 한번 의견 드리려고 하는데, 자, 최근에 스팩주들 정말 강세장이었죠. 그리고 최근에 돌아가면서 무슨 스팩, 무슨 스팩, 그냥 스팩자만 붙으면 뭔가 수급이 땡겨지는 것도 심심치 않게 보였어요. 근데 오늘은 조금 비리비리하네요. 어찌되었든 그래서 그런지 저희한테 질문도 많이 주세요. 스팩주 올라서 매수해봤어요. 근데 스팩주가 뭐예요? 이런 질문들, 뭔가 앞뒤 순서가 바뀌었죠. 최소한 스팩주가 뭔지 개념은 잡고 투자하시는 게 좋겠죠. 스팩은 그냥 영문명의 앞자를 딴 거예요. Special Purpose Acquisition Company의 줄임말입니다. 즉, 기업 인수라는 특별한 목적을, 목적만을 위해 만든 회사라는 뜻이에요. 목적이 분명한 회사들이에요. 사실상 이게 나쁜 말인가? 사실상 페이퍼 컴퍼니나 마찬가지예요. 인수합병이 하나의 목적성을 가지고 이 하나의 목적만을 가지고 만들어진 회사인 건데, 그럼 이렇게 실체도 불분명한 듯한데 이게 어떻게 지금 이렇게 상장이 될 수가 있지? 이런 궁금증 한 번씩은 해보셨을 텐데, 상장한 목적은 바로 우회상장. 이 우회상장, 이게 목적인 겁니다. 이 목적을 위해서입니다. 자, 어떠한 기업이 있어요. 직접 상장할 수도 있지만 조건이 꽤나 까다롭습니다. 상장하기 위해서는. 그리고 상장까지 준비 기간 또한 꽤나 오래 걸리기도 하는데, 조금 더 빠른 상장을 위한 방법이 이러한 스팩 기업들과 합병해서 상장하는 방법이 있죠. 그리고 이러한 스팩 회사가 상장시킨 주식을 바로 스팩주라고 합니다. 이제 개념 잡히셨죠? 조금 더 보자면 결국 스팩 기업과 상장을 원하는 기업이 서로 윈윈하는 전략 중 하나라고 보시면 되고, 보통 어떠한 플로우로 진행이 되냐면 스팩 기업 얘네들이에요. 얘네들이 설립한 이후에 아이피오를 통해서 투자자들을 모읍니다. 그리고 조건에 맞는 기업을 찾은 뒤에 합병을 제안하죠. 이러한 스팩 기업이 있으면 얘네가 찾은 기업들이 있을 거예요. 이 기업들의 합병을 제안해요. 그러면 합병을 제안하기 전에 그 조건에 부합하기 위해서는 그만큼 이 회사의 가치를 찾아보겠죠. 얘네 스팩 기업들도. 자, 그래서 어? 찾았어요. 어, 이 회사 성장성도 있고 어? 괜찮아. 미래가 있어. 근데 얘네 입장에서도 아, 안 그래도 우리 상장하고 싶은데, 이렇게 서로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지고 이 회사가 스팩 기업의 제안을 수락할 경우에는 그 다음 주주총회를 통해서 합병 여부를 결정하겠죠. 여기서 합병이 결정되면, 확정되면 스팩 기업과 해당 기업은 합병을 확정하고 발표합니다.
자, 그러니까 쉽게 개념을 정리해보자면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에스케이 사호 스팩에 사호 스팩, 오호 스팩 뭐 이런 스팩 기업들이 있다면 정상적이라면 이 회사가 어디와 접촉하고 있는지를 여러분이 투자하실 거라면 우선적으로 파악을 하셔야 해요. 그리고 해당 기업이 접촉하고 있는 회사가 정말 성장 가능성이 있는지, 성장성이 있는지도 여러분이 투자를 하신다면, 투자자라면 꼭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실제 합병 이후에 상장이 된다면 뭐 사호 스팩, 오호 스팩 이런 스팩 기업 종목명은 해당 상장된 기업명으로 바뀌게 되어서 상장이 됩니다. 자, 이제 스팩주의 개념 정리되셨죠? 근데 상장 못하면? 이런 궁금증 당연히 가져야죠. 자, 이 과정을 삼 년 안에 진행하지 못한다면, 그러니까 삼 년 내 상장을 완료하지 못한다면 이 회사는 강제로, 그러니까 이 스팩주는 강제로 해산 조치가 되고 주주들에게 받은 모든 투자금을 다시 반환해 줘야 합니다. 자, 그럼 너라면, 그러니까 저희라면 스팩주들 트레이딩 잡을래? 이런 질문에 대해서는 저는 솔직히 그냥 내 종목이 아니다 하고 지금은 넘기는 편이거든요. 아니, 이렇게 물 들어올 때 노 안 젓는다고? 이럴 수도 있는데, 일단 그 스팩 기업이 어디와 접촉해서 어떤 진행 상황인지는 일반적인 종목보다 사실 더 정보를 습득하기가 어려운 것도 있고요. 그리고 합병이 유력했다가 순식간에 합병 기업이 바뀌는 경우도 사실 은근히 많아요. 그리고 최, 아예 그게 취소되는 일도 은근히 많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무엇보다 지금 최근 스팩주들이 너무 과열된 상, 상황이라 사실 지금 이 스팩주들이 이전에 강세장을 띄었던 그 흐름, 그 트리거를 당긴 게 삼성 사호 스팩이거든요. 어, 삼성 사호 스팩은 무슨 코인 저리 가라 할 정도로 상승률을 보여줬었는데, 그럼 이게 왜 떴을까? 뭐 엄청난 기업을 상장시키려고 준비하나? 근데 까보면 딱히 그것도 아니거든요. 솔직히 제 주관적인 입장은 이유가 없어요. 말 그대로 딱히 메타버스든 뭐든 테마가 돌고 돌면서 또 새로운 테마를 찾아야 하는데 딱히 시장에 눈에 들어오는 게 없어요. 아직 반도체든 뭐 이차전지든 이전 주도주들의 회귀는 조금 이른 듯하고, 그러다, 그러다가 스팩주 테마가 뜬금없이 드러나고 삼성 사호 스팩에 돈이 몰리고 이걸 본 투자자들이 또 참여하고 그러다 보니 돌아가면서 이렇게 스팩주들 강세 국면을 이전에 형성했던 상황이었는데 어찌 보면 조금 억지스러운 부분이 크다고 봐서 저는 쉽게 접근하기가 조금 그렇네요. 그래도 일단 스팩주들은 대부분 물량도 많지가 않아요. 않다 보니 주가를 관리하는 측면에서도 주포 입장에서는 편할 수 있다 보이긴 합니다. 그리고 일반 주식보다도 시총이 작아서 흔히 말해 세력이 붙어서 흔드는 경우가 대부분이라 생각해요. 그럼 이러한 스팩 장세 흐름이 계속될까? 이러한 질문에는 몰라요. 딱히 주도 테마가 이후에 형성되어서 전환되는 흐름이 나와서 시장을 리딩, 리딩한다면, 리드한다면 이러한 스팩 장세는 금방 소멸될 것이라 보는데, 지금 시장 흐름만 본다면 최근에 강세를 띄었던 원자재 관련주나 한미 정상회담 관련주들, 이외 메타버스 등등등 테마는 계속 순환이 되는데, 순환매되고 있는데 어느 정도 물량은 쌓였고 그 이상의 트리거를 당길 만한 무언가는 뭔가 아쉽고, 근데 새로운 테마는 딱히 보이지 않고 그러한 상황이라면 스팩 장세는 조금 더 이어질 수는 있다고 봐요. 돌아가면서 시세 나올 수 있다고 봐요. 분명한 점은 사그라든다면 그 빠지는 속도 또한 매우 가파를 것이다. 이렇게 개인적으로는 봅니다. 즉 내가 얼추 수익을 챙겼다면, 지금 스팩주에서 얼추 어느 정도 수-, 수익을 챙겼다면 현금화 진행하고 새로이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저는 제 주관적인 입장에서는 의견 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있어요. 미국의 경우를 한번 우린 봐야 될 것 같아요. 미국이 작년에 먼저 스팩주 붐이 먼저 있었어요. 작년 구월에, 그리고 올해 일월에 이렇게 스팩주들 전성시대를 잠깐 가져갔었는데 미국에서도. 근데 금리 인상이니 테이퍼링이니 등등등 증시에 긍정적이지 않은 외부 이슈가 발현되었을 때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많이 빠진 게 바로 스팩주들이거든요. 근데 또 태생적으로 그럴 수밖에 없는 게 합병 대상인 기업들의 경우에 기술력? 기술력이 있으니까 성장도 노리겠죠. 어찌됐든 기술력도 있어. 성장성도 보여. 근데 재무적으로 좋은 상태인 기업은 찾기 힘들어요. 이러한 기업들이 금리 인상이나 뭐다 이런 외부적인 이슈가 발현되면 가장 타격을 입기 때문에 민감할 수밖에 없죠. 한국 기업들이라 다르진 않다 보거든요. 해서 제 의견은 너도 나도 스팩 스팩, 사실 가파르게 오르는 게 이렇게 보이다 보니까 나도 해야 되나? 내가 이 트렌드에 너무 관심이 없는 거 아닌가? 소외되고 있나? 이러한 생각도 가지실 수 있는데 저는 그래요. 지극히 개인적이고 주관적인 입장입니다만 내가 투자함에 있어 내가 자세히 모르는 상태로 진입할 바에야 차라리 내 종목이 아니다 하고 넘길 듯해요. 빠져도 버틸 명분이 없고요, 사실. 그러니까 내가 매매 시나리오를 짜기가 힘들다고 봐요, 스팩주들은. 그리고 지금은 그냥 누군가 트리거 당겨서 너도 나도 지금 스팩 장세 된 것일 뿐이지 뭔가 모멘텀이 발현된 상황은 아니거든요, 사실. 스팩주들 놓쳤다고 해서 전 딱히 아쉽진 않을 듯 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질문 주셨던 부분들에 대한 제 답변이었고 지극히 주관적이고 개인적인 의견이라는 점 다시 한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저희 홈페이지 통해서 질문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무료 추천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포털사이트 다음에서 저희 주식닥터를 검색해 주셔서 이렇게 저희 홈페이지 들어오시게 된다면 여기 상단에 깜빡거리고 있는 실시간 댓글 리딩 이 게시판을 통해서 저희가 매일 아침마다 무료 추천 종목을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결과만 짧게 한번 살펴볼까요?
자, 오늘 유월 일일 유월 첫 거래일, 자, 손오공, 하림, 제로투세븐 이렇게 세 종목 추천드려서 손오공 하림은 익절로 마감, 제로투세븐은 손절로 마감, 이렇게 오늘의 결과는 나왔습니다. 그리고 저희 홈페이지 무료 회원 가입만 해주셔도 이렇게 다양한 혜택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과 방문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유월이 시작했습니다. 유월 힘차게 여러분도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